안녕하세요. 이번엔 장성 대광로제비앙 현장에 다녀와 보았습니다. 이십일 년 시월에 분양을 하여 당시에는 매우 핫한 분위기였으나 현재는 무피 또는 마피의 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장성 대광로제비앙은 이십오 년 이월 입주 예정으로 현재는 일 차 도색 작업 중입니다. 전남 장성군 장성읍 영천리 칠백삼십팔 번지 일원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삼십육 층 총 아홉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총 칠백구십삼 세대의 대단지이며 타입은 팔십사 타입 단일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총 천팔십 대, 세대당 일 점 삼육 대이며 지상과 지하에 가능합니다. 장성 대광로제비앙은 십 년 전세 임대 아파트로 진행이 되었기에 취득세 등 세금 부담이 없으며 허그에 임대보증금 보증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장성 대광로제비앙의 임대보증금은 층수에 따라 다르며 이억 오백만 원부터 이억 삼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임대보증금은 재계약 시 오 퍼센트 내외로 상향될 수 있는 점은 참고하셔야 합니다. 네이버 부동산에 나온 매물의 시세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저 이억 원에서 최고 이억 사천사백구십만 원에 나와 있으며 최고 금액은 옵션가도 함께 포함이 되어 있는 금액입니다. 현재 마이너스 피 또는 무피로 대부분 나와 있습니다. 이십사 년 구월 삼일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 나온 매물의 종류이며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점에 따라 매물의 종류와 금액은 변동될 수 있습니다. 장성 대광로제비앙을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동 호수를 알아본다면 백일 동 삼 라인, 백오 동, 백육 동 일 라인, 백칠 동 일 라인, 백구 동 이 라인 정도가 좋아 보이며 그에 비해 아쉬운 호실을 생각해본다면 백이 동 일 라인, 백삼 동, 백육 동 이, 삼 라인, 백팔 동이 뷰가 살짝은 답답할 듯합니다. 물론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며 추후 입주 후 확인해봐야 알 수 있기에 참고만 하시기를 바랍니다. 장성 로제비앙의 경우 장성에서 칠백구십삼 세대라는 대단지를 형성하고 있고 최고층이 삼십육 층이기에 고층에 거주하시면 조망은 매우 좋을 듯합니다. 광주 첨단 일지구 및 하남산단까지는 약 이십 분 내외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장성 아이씨도 인접해 있기에 시외지역 진출입도 용이한 입지입니다. 장성 주변의 시세를 확인을 해보면 장성 그랜드센트럴 삼억 천만 원, 남양휴튼 사억 육천만 원을 제외하고는 이억 선이거나 일억 이하의 금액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렇기에 장성에서 거주하시는 분들께서 아파트로 이동을 생각하신다면 실입주로는 나쁘지 않은 선택지일 듯합니다. 장성에 거주하시는 분들께서 영상을 보신다면 장성 대광로제비앙의 개인적인 의견도 댓글에 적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듯합니다. 이상 장성 대광로제비앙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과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셔요. 감사합니다.